여러분, 최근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보셨나요? 이차전지 투자로 한때 큰 꿈을 꾸었던 한 개인 투자자가 지금은 대리운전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이야기, 많은 분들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분의 이야기가 특별한 예외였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투자자들이 비슷한 상실감과 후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미래의 대장주라 불리던 이차전지 종목들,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포스코퓨처엠 같은 이름만 들어도 시장을 주도하던 종목들이 이젠 고점 대비 절반 이상 하락하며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계좌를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기업이 나쁜 건가요? 산업이 사라지는 건가요? 아니면 우리가 너무 앞서갔던 걸까요? 그동안 우리는 성장이라는 두 글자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전기차, 에너지 전환, IRA, 미래 먹거리 등등 이런 키워드들만으로도 주가는 빠르게 치솟았고 너도 나도 지금 안 사면 늦는다는 불안감 속에 주식을 쓸어 담았죠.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기대는 너무 성급했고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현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주가 하락을 한탄하거나 섣부르게 바닥을 점치는 이야기를 하진 않을 겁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상황이 왜 벌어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봐야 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니까요. 이차전지 산업은 여전히 성장 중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대가 아니라 실체가 중요해졌습니다. 무조건적인 낙관론이 통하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숫자, 구조, 경쟁력 하나하나 따져봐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하락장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 산업의 주도권을 잡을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이 갈리는 구조적 전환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왜 빠졌는지보다 누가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계좌를 보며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이 드시나요? 내가 뭘 놓쳤는지 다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 그 감정 아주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면 됩니다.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동안 시장의 대장주로 불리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끌던 이 섹터는 이제는 오히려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대표적인 약세 테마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포스코퓨처엠 등 핵심 종목들을 중심으로 낙폭이 크게 확대되었고 이차전지 소재주 전반에 걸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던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고점 대비 주가가 반토막 이상 하락한 상태이며 엘앤에프 역시 일 년 전 고점과 비교하면 상당한 가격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단순한 기술적 조정이나 차익 실현 매물 출회 수준을 넘어 근본적인 업황 둔화에 대한 우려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가 주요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 전기차 침투율이 정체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테슬라를 포함한 완성차 업체들이 연초에 발표한 생산 목표를 하향 조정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차전지 수요 전망 자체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주요 고객사들의 감산 움직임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국내 배터리 삼 사가 일시적인 생산 조정에 들어가면서 이들에 납품하던 소재업체들의 매출 감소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성장 기대가 높았던 하이니켈 양극재 부문에서 주문량이 감소하면서 관련 업체들의 가동률이 눈에 띄게 하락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수급 측면에서도 악재가 겹쳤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고환율 상황에서 환차손 우려가 커지자 매도세를 확대했고, 일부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한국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하며 valuation 부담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한 금리 인상 기조와 경기 둔화 우려가 겹치면서 고성장 산업군으로 분류되던 이차전지 섹터가 역풍을 맞게 된 것입니다. 또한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 심화도 주가 하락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중국 씨에이티엘과 비야디는 내수 시장에서 막강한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해외 진출 속도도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에프피 배터리 기술이 상용화되면서 한국 업체들의 강점이었던 니켈 기반 배터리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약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런 변화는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도 영향을 주고 있으며 결국 이는 소재 업체들의 수익성에도 직격탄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른바 IRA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식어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미국 내 현지 생산을 통한 보조금 혜택 수혜가 클 것이라는 기대에 매수세가 몰렸지만 실제 프로젝트 진행 속도는 더디고 구체적인 매출로 연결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상승했던 구간에 대한 반작용이 현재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의 이차전지 관련주 급락은 여러 단기 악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수요 둔화, 고객사 감산, 공급 과잉 우려, 환율 및 금리 환경, 글로벌 경쟁 심화, 그리고 정책 기대감의 현실화 지연까지 다양한 요소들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투자 심리를 급속히 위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반응하는 것은 성장 속도의 둔화이며 그 속도가 투자자들의 기존 기대를 하회한다면 주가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은 과거처럼 무조건적인 낙관론보다는 보다 냉정하고 현실적인 눈으로 업황을 판단하려는 분위기로 전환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개별 종목들의 기술력이나 수익 구조에 대한 면밀한 분석 없이 단순히 테마에 편승한 매수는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오히려 시장의 구조적 변화와 수급 흐름을 보다 면밀히 점검하며 위험 요인을 먼저 따져보는 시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차전지 산업의 전반적인 조정이 이어지면서 시장에서는 과연 이 업황 둔화가 수요의 급감 때문인지 아니면 공급의 과잉 때문인지에 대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현재의 조정은 단순히 어느 한쪽에 기인한 문제가 아니라 공급 과잉과 수요 부진이 동시에 맞물려 있는 복합적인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요 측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성장 속도가 예년만 못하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소비자들은 고금리 환경과 경기 불확실성 속에서 전기차 구매를 주저하고 있으며 중국을 제외한 지역에서의 전기차 보급률은 정체 구간에 들어섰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테슬라, 포드, 지엠 등 주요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생산 계획을 하향 조정했고 일부 모델은 생산 자체가 연기되거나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이차전지 수요에 직격탄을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백억, 이백억, 삼백억 이상 수익을 낸 슈퍼개미 전업 투자자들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 주식시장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는 텐배거 종목을 발굴해서 중장기로 수익을 내는 경우, 둘째, 매일매일 단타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서 큰 자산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두 경우 모두 다른 사람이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투자를 하거나 남이 알려주는 정보로 수익을 내는 슈퍼개미는 없습니다. 공통점은 다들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해서 탁월한 투자 실력을 쌓고 그것을 기반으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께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이 떠먹여주는 종목, 정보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투자 실력을 키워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고 그 안에서 주도주를 발굴해야 열 배 올라가는 텐배거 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쌓아서 슈퍼개미가 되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은 저희가 출판한 것도 아니고 책 저자와 저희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단지 읽었던 책 중에서 구독자분들의 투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을 골라서 선물을 드릴 뿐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배터리는 전기차의 핵심 부품으로 완성차의 생산량과 직결되는 산업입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보수적으로 전환하면서 배터리 업체들도 생산량 조정에 나서게 되었고, 이에 따라 배터리 소재를 공급하는 업체들 역시 수요 위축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급 측면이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공급 과잉 문제가 현재 조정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시기, 배터리 업체들과 소재 기업들은 공격적인 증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수많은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및 분리막 업체들이 설비 투자에 집중하면서 시장에는 대규모 신규 생산 능력이 유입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생산 능력이 실질적인 수요 증가와 보조를 맞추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기대를 모았던 하이니켈 양극재 분야에서는 이미 일부 업체들이 공급 과잉에 따른 가격 경쟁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재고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가동률을 낮추는 업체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는 곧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글로벌 시장에서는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가 공급 과잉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의 씨에이티엘, 비야디, 이브이에너지 등은 대규모 설비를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상태에서 전기차 보급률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아시아 및 남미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엘에프피 배터리를 중심으로 한 가격 전략을 통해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주도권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는 곧 한국 업체들의 생산 물량 조절 및 수익성 재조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공급 과잉은 단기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배터리 산업 특성상 증설된 공장은 장기간 운영되어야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생산량을 줄이거나 폐쇄할 수 없습니다. 결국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는 한 이 과잉 공급 구조는 몇 분기 이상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요 측면에서도 문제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차 외에도 에너지 저장 장치, 즉 이에스에스 시장이 새로운 수요처로 주목받고 있지만 이 또한 실질적인 수익성과 매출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히 미국이나 유럽의 전력망 인프라가 아직까지는 이에스에스 대규모 도입을 감당할 수준이 아니며 정책적 지원이 일관되지 못하다는 점도 시장 확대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의 업황 둔화는 전방 산업인 전기차 시장의 성장 둔화와 함께 후방 산업의 공급 과잉이 겹치면서 발생한 구조적 문제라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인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시장의 불균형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지 않는 한 현재의 공급 과잉 해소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며 이 과정에서 업체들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될 것입니다. 특히 수익성 중심의 안정적인 기업과 단순 매출 성장에 의존해온 기업 간의 차별화가 더욱 뚜렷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력, 고객 포트폴리오, 원가 구조, 환율 대응력 등 다각적인 경쟁력이 없는 기업들은 이 구조적인 침체 국면을 버텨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차전지 업황 둔화는 단순히 일시적인 조정이 아니라 산업 전반이 고성장에서 재편과 조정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앞으로의 관건은 수요 회복의 시점과 속도, 그리고 공급 조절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을 둘러싼 시장 환경이 급변하는 가운데 정부 정책과 실제 수출 데이터가 우리에게 전하는 시그널은 무엇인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의 산업 지원 정책, 미국의 IRA 정책, 그리고 유럽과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수출 흐름은 지금의 시장을 이해하고 향후를 예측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먼저 국내 정책부터 살펴보면 한국 정부는 그동안 이차전지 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규정하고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배터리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를 위한 알앤디 예산 확대, 탄소 중립 관련 설비 투자 세액 공제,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대응을 위한 금융 지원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글로벌 배터리 삼 사를 중심으로 한 K배터리 연대 전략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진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정부 정책의 실효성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 우선 정부의 투자 유치는 발표된 숫자에 비해 실제 실행률이 낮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대규모로 발표된 미국 내 생산기지 설립이나 유럽 거점 확대 등의 프로젝트는 예상보다 속도가 더디며 행정 절차나 인허가 지연 등으로 착공 자체가 미뤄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한 지연은 기대했던 생산 시점과 수익화 타이밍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정책이 일회성 보조금이나 인센티브 중심으로 흐르면서 장기적인 산업 경쟁력 확보보다는 단기 유인에 집중됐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일부 소재 기업들은 실제 생산 능력 확장보다는 정부 지원을 활용한 단기 투자 유치나 기업 가치 부양에만 초점을 맞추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책 수혜주로 분류된 종목들이 실질적인 실적 개선 없이 급등했다가 조정을 받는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한국 이차전지 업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글로벌 정책 중 하나입니다. 이 법은 북미에서 생산된 배터리와 핵심 광물의 일정 비율 이상이 미국 또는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 조달되었을 경우 완성차 구매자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한국 배터리 업체들이 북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유리한 구조를 만들었고, 실제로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는 미국 현지에 대규모 합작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그러나 IRA 정책의 실질적인 효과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쟁이 있습니다.
첫째, 미국 내 공장 착공과 가동이 지연되면서 IRA 효과가 기대만큼 빠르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핵심 광물의 원산지 요건이 엄격해지면서 한국 기업들이 중국산 소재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과 충돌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업체들은 북미 보조금 혜택을 받기 위해 공급망 재편에 들어갔고, 이는 단기적으로 비용 증가와 수익성 악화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내 정치 상황 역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IRA 정책의 방향성과 지원 수준이 달라질 수 있다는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보조금 집행 방식에 대해 비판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으며 세부 가이드라인의 해석 문제로 혼선이 빚어지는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을 살펴보면 유럽연합은 탄소국 경조정제도 도입과 함께 배터리 산업의 전략적 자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럽 내 배터리 생산 확대와 현지 공급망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한국 기업들 역시 유럽 현지 투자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은 미국에 비해 시장 규모가 작고 국가별 규제가 상이해 실질적인 수익 창출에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출 데이터를 보면 한국의 이차전지 관련 수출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꾸준한 증가세를 보였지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성장률이 크게 둔화되었고 일부 월간 데이터에서는 전년 대비 역성장하는 경우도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국 수출은 IRA 기대감에 힘입어 한동안 증가세를 유지했지만 최근에는 성장률이 정체되는 모습이며 유럽과 중국 수출은 각각 정책 변화와 경쟁 심화로 인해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수출 구조는 소수 대형 고객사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고객사 발주 변동이 곧바로 수출 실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이차전지 업체들이 다양한 시장으로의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시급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결국 현재 정책과 수출 데이터가 우리에게 전하는 시그널은 분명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정책 기대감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실제 수요 창출과 실질적인 수익화 여부를 중심으로 기업을 바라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산업 정책은 중요하지만 실행력과 시장의 현실 사이의 간극을 이해하고 수출 실적의 흐름과 글로벌 공급망 변화를 꼼꼼히 분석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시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주가가 과도하게 고평가됐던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소재주들을 중심으로 valuation이 급등했던 지난 몇 년간의 흐름을 되짚어보면 지금의 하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거품 붕괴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경고로도 해석됩니다. 실제 주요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의 실적을 살펴보면 주가가 보여줬던 기대치에 비해 실적 성장률이 충분히 따라오지 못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 고성장을 이어가긴 했지만 매 분기마다 기대치를 초과하는 수준은 아니었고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성장률이 둔화되거나 일시적인 역성장 구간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피이알과 같은 valuation 지표의 재조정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주가의 급격한 하락을 설명하는데 일정 부분 타당한 근거가 됩니다. 엘앤에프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테슬라향 매출 증가 기대감으로 고피이알을 유지해왔지만 실제로는 테슬라의 생산량 조정 및 엘에프피 배터리 채택 확대 등으로 인해 매출 성장세가 한풀 꺾였고 이에 따라 주가는 빠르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multiple이 유지되기 어려운 환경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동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높은 valuation을 정당화할 수 있었던 배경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전기차 산업의 고속 성장성, 둘째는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 기업의 핵심적 위치, 그리고 셋째는 IRA 등 정책 수혜 기대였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요소 모두 현재는 일정 부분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성장성 측면에서는 앞서 언급했듯이 글로벌 전기차 수요의 둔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미와 유럽에서는 경기 둔화와 고금리 환경 속에서 전기차 판매 증가율이 둔화되었고 중국 역시 정부 보조금 축소 이후 성장세가 예전만 못한 상황입니다. 이는 곧 배터리 수요 둔화로 이어지고 있으며 소재 기업의 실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공급망 내 지위는 여전히 견고하긴 하지만 예전처럼 독점적이진 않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빠르게 기술을 따라잡고 있고 가격 경쟁력 면에서는 이미 앞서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내재화 움직임 역시 한국 배터리 업체들의 입지를 약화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 이런 구조적 변화는 미래이익 성장에 대한 확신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자연스럽게 multiple 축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정책 기대의 현실화 문제입니다. IRA 정책은 분명 단기적으로는 긍정적 영향을 줬지만 실제 공장 가동이나 매출 실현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며 중간에 발생하는 변수들도 적지 않습니다. 초기 기대만으로 주가가 상승한 구간이 길었던 만큼 그에 대한 반작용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Valuation 지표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일부 기업들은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도 칠십에서 백 배 수준의 피이알을 유지하고 있었고 피비알 기준으로도 열 배 이상을 기록하는 종목이 다수 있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제조업 기준으로 보면 매우 높은 수치이며 단순한 기대감만으로는 정당화하기 어렵습니다. 성장성 둔화와 실적 하향 조정이 동시에 발생한 지금 시점에서는 이러한 고valuation이 정상 수준으로 회귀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 변화도 이를 잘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성장 기대에 베팅하며 적극적으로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사들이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에는 지속적으로 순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차익 실현이 아니라 해당 산업에 대한 re-rating이 진행 중이라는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기관들도 자금 유입이 끊긴 상황에서 고밸류 종목에 대한 비중을 축소하고 있으며 이는 수급 측면에서 추가 하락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기업이 동일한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기술적 경쟁력, 고객사 다변화, 원가 절감 능력, 그리고 안정적인 마진 구조를 가진 일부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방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섹터 차원에서는 여전히 구조적 조정 국면에 있다는 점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장성과 실적이 동반되는 종목을 선별하는 작업입니다. 과거에는 테마에 올라탄 종목 대부분이 상승했다면 이제는 실적이 실제로 받쳐주는지, 그리고 valuation이 그 실적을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인지에 대한 냉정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거품이 꺼지는 시기일수록 숫자가 말해주는 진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지금 구조적인 조정 국면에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장 가능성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점에서는 테마에서 실체로, 기대에서 수익으로 중심축이 이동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산업 방향성과 그에 따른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요? 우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전기차 보급률은 전 세계적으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유럽연합과 미국, 중국 등 주요 국가들은 내연기관 차량 퇴출 시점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그 중심에 있으며 이차전지 수요는 향후 십 년간 계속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전기차 외에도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재생에너지 확산과 전력망 안정화 수요가 맞물리면서 대용량 저장 장치에 대한 필요성이 커지고 있고, 이 역시 이차전지 산업의 새로운 성장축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이브이 중심 시장에서 산업용, 상업용으로 수요 기반이 넓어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런 거시적 성장 스토리를 섣불리 단기 주가 전망과 연결짓지 않는 것입니다. 구조적인 성장은 분명하지만 이익의 현실화는 각각의 기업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에 따라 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무조건적인 섹터 베팅보다는 기업별 옥석 가리기가 반드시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어디를 주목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소재, 장비, 셀 등 value chain 안에서도 어디에 투자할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셀 제조사들은 대규모 설비 투자와 높은 고정비 구조로 인해 경기 민감도가 높은 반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소재 기업이나 생산성 개선이 가능한 장비 업체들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음극재, 전해질, 바인더 등에서 기술 진입 장벽이 높은 일부 부문은 차별화된 성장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객사 다변화와 글로벌 확장성입니다. 특정 완성차 업체나 특정 배터리 회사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리스크를 높입니다. 반면 유럽, 북미, 동남아 등 다양한 지역의 고객 기반을 가지고 있고 고객사 또한 복수의 글로벌 업체들로 구성되어 있는 기업은 안정성과 확장성 모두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가 경쟁력과 수익성 구조입니다. 최근처럼 수요 둔화와 공급 과잉이 동시에 나타나는 구간에서는 생산 단가 절감과 제조 효율이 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핵심이 됩니다. 같은 양극재를 생산하더라도 톤당 원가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차이 나면 영업이익률에서 큰 격차가 발생합니다. 고정비 비중이 낮고 원재료 조달에서 유리한 포지션을 갖춘 기업들은 하락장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환율 및 외부 변수에 대한 대응력도 투자 판단에 고려되어야 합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일수록 환율 변동성에 노출되며 미중 갈등, IRA 가이드라인 변경, 환경 규제 강화 등 외부 변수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변수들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기업, 예를 들어 현지 법인 운영 경험이 많거나 정부 정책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기업은 변동성 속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단기 전략 측면에서는 무리한 저가 매수보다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바닥을 예측하기보다는 수급 회복 조짐이나 가격 지지선 형성을 확인하면서 천천히 접근하는 방식이 보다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기관 수급이 유입되기 시작하는 구간, 실적 발표 이후의 주가 반응 등이 좋은 진입 시점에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실적 가시성이 높은 기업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급 계약이 명확하게 체결되어 있거나 수율 개선 등을 통해 마진 회복이 가능한 구조를 갖춘 기업들은 경기 회복 시 가장 먼저 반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이차전지 산업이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핵심 기술로 자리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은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조정하는 구간이며 이 조정이 끝난 이후에는 진짜 실력을 갖춘 기업 중심의 새로운 주도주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점에서의 투자 전략은 누가 가장 많이 빠졌는가가 아니라 누가 가장 버틸 수 있는가, 그리고 누가 회복 구간에서 가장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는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산업 자체에 대한 신뢰는 유지하되 기업별 접근은 훨씬 더 정교하고 전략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시기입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분명 여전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성장이 모든 기업에게 동일한 기회를 주는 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이제 알아야 합니다. 기대만으로 올랐던 주가들은 내려오고 실체가 있는 기업들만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그런 전환의 시간이 지금입니다. 그동안 시장은 너무 빠르게 앞서갔습니다. 미래의 매출과 이익을 미리 당겨서 주가에 반영했고 많은 투자자들이 그런 기대감에 올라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꾸로 지나친 기대에 대한 반작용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냉정하고 차분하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가는 흔들릴 수 있어도 산업의 본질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같은 조정기에는 진짜 실력 있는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의 변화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기업을 선별하느냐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그런 기준과 시각을 드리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에 대한 불안감보다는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테마가 아니라 실력이 주가를 움직일 시간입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이 있습니다. 상승장이 지나가면 하락장이 찾아오고 하락장이 지나가면 다시 상승장이 찾아오죠. 하락장에는 누구나 시장 대응이 어려워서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승장이 찾아와 많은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만이 기회를 발견하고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기 위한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게 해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지 못하고 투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